현대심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는 도파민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입니다. 도파민은 무언가를 하겠다고 결심하거나 삶의 의욕을 느끼게 해주는 천연 호르몬으로 다들 살면서 여러 번 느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을 때, 이성 친구에게 고백해서 승낙을 받았을 때, 마음대로 심리학 유튜브를 볼 때. 도파민은 많이 분비될수록 무언가를 하겠다고 결심하거나 삶의 의욕을 느끼게 해주며 개인이 어떤 일을 할 때 집중력, 작업의 정확성, 인내, 체계적인 목표지향 행동 등을 증가시킵니다. 쉽게 말하면 개인의 충동성을 조절하여 생산적인 일을 하도록 하는 천연 부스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심리학자들이 성취지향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도파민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실제로 주어진 시간 대비 높은 업무 효율을 보이는 사람은 도파민의 분비와 수용체의 작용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도파민을 가장 쉽고 빠르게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들 제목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그 방법은 자위입니다. 음란물을 보면서 자위를 하면 쾌감을 느끼게 하는 도파민의 분비가 늘어나는데 이 행위가 반복이 되면 도파민의 수용체도 증가합니다. 여기서 수용체가 증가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기존의 도파민 호르몬으로 만족감이 충족되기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더 많은 도파민과 쾌감을 원하게 되고 점차 일상에 무감각해지면서 더욱더 자위행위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물론 적당한 자위행위는 건강에 바람직합니다. 너무 하지 않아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위 중독은 개개인의 일상에 크게 역기능적인 지장을 주는 수준의 중독을 의미합니다. 자위 중독이 된다면 우리의 뇌는 자위 이외의 자극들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지 못해 대인관계, 연애, 운동, 일 등등 정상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자위가 분출하는 도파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의 실행력과 삶의 의욕을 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위를 통해 가짜 만족감을 자주 느끼다 보면 일상생활에서의 추진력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일상의 추진력만을 떨어뜨릴까요? 아닙니다. 자위 중독은 우리 뇌에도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독일 뒤스부르크 에센 대학교의 연구진은 독일 성인 남성 스물여덟 명을 대상으로 음란물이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했습니다. 실험진은 참가자에게 성적인 사진이 섞인 이미지와 그렇지 않은 이미지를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컴퓨터 화면으로 보여준 뒤에 앞에서 본 사진을 기억하는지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성적인 사진을 보고 난 뒤에는 기억의 정확도가 확연하게 떨어졌습니다. 일반 사진을 본 경우 기억의 정확도는 팔십 퍼센트였지만 음란 사진을 본 경우에는 기억의 정확도가 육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즉, 과도한 음란물 시청이 순간 기억력을 십삼 퍼센트 이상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력뿐만 아니라 뇌에서 자극과 보상체계를 담당하는 영역의 부피가 줄어듭니다. 즉, 뇌의 일부가 축소되는 것입니다. 독일 막스 플랑크 인간개발연구소는 성인 육십사 명을 대상으로 음란물 시청에 따른 뇌 용량의 변화를 조사했습니다. 참여자들의 뇌 에프엠알아이 영상을 찍고 부피를 비교한 것인데요. 그 결과 음란물의 시청 시간과 선조체의 부피는 반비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선조체는 무엇일까요? 선조체는 인간의 행동에 의사결정에 관여해서 순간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뇌의 영역입니다.
선조체의 부피가 줄어들면 당연히 판단력이 많이 흐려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음란물 시청 노출 시간이 많을수록 미상핵과 전전두엽 사이의 연결도 약해집니다. 미상핵은 인간에게 만족감을 느끼게 해주는 부위입니다. 미상핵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일상적인 자극으로는 더 이상 만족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적당한 수준의 자위는 순기능들도 많습니다만 심각한 자위 중독은 가짜 만족감, 가짜 행복감을 느끼게 하면서 인생의 귀중한 진짜들을 앗아갈 수도 있습니다. 아래 댓글 보시면 음란물 중독 자가 테스트 아이에스에스티가 있습니다. 한 문항당 일 점으로 해서 이십 점 이상이시면 반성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음대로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좋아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